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역시도 그야말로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위치가 최고 번화가 상권이죠. 좀처럼 이런 위치에 뭐 싼 매물이 안 나오는데요. 오늘 뭐 저희 급매물과 반가 매매에서 긴급 매물로 저희 스텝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일산 신도시예요. 일산 신도시, 일산 동구 중산동 사거리입니다. 중산동 사거리인데 정말 유명한 곳이죠. 중산 사거리 유명한 곳인데 여기 면적이 97평, 분양 58평이 그야말로 뭐 빌라 한 채 값도 안 되게 나왔습니다. 자, 중산 사거리입니다. 중산 사거리. 일산 동구 중산동 중산 사거리. 여기가 중산 사거리예요. 중산 사거리입니다. 중산 사거리 코너입니다. 코너. 자, 여기 사거리 코너 건물이 땅값이 여기 제가 알아보니까 평당 2,500 이하가 없어요. 뭐 3,000도 부르고 2,500도 부르는데 사거리 코너니까. 저희 땅 지분이 14평이더라고요. 14평에서 땅값만 14평 곱하기 2,500 최저가로 제가 적용해 봤을 때 땅값만 3억 5천이더라고요. 땅값만 3억 5천인데 지금 2억 1천에 나왔습니다. 2억 1천에. 2억 1천에 긴급으로 나왔습니다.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 이 건물입니다. 중산 사거리 코너. 이 건물 저희 헬스클럽인데요. 지하에 있습니다. 97평 지하에 있습니다. 이 건물 중산 사거리, 일산 동구 중산 사거리 코너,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사거리 코너 1층에 약국이 있고, 2층에 교회 있고, 다 병원이네, 병원. 3층에 병원 있고, 4층에 학원 있고, 이 건물입니다. 여기 사거리 코너에 보시면 여기 일산 중산동의 가장 큰 쇼핑몰, 가장 큰 백화점이죠. 가장 큰 백화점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백화점이 일산 중구에서 가장, 일산 동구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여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예, 가장 큰 쇼핑몰이 있습니다. 1층에 국민은행 있고, 해태 쇼핑타운이네요, 이름이. 예, 해태 쇼핑타운입니다. 이 건물 있고, 자, 건너편에 농협 있고, 자, 주변이 뭐 카페, 맛집, 뭐, 브랜드, 뭐 프랜차이즈 브랜드 다 들어와 있어요. 주변이. 땅값이 2,500만 해도 지금 안 나온다고 합니다. 나올 수가 없겠죠. 지금 다 건물이 들어섰으니까. 저희가 97평형인데, 전용은 한 60여 평 됩니다. 58.9평이나 됩니다. 지금 헬스클럽 운영하고 있어요. 헬스클럽 운영하고 있어요. PC방 자리는 뭐 그야말로 딱인데요. PC방이 아니라 지금 헬스클럽 들어가 있어요. 그야말로 뭐 대형 PC방, PC카페 자리입니다. 이거. 스터디카페 자리입니다. 스터디카페나 PC방 자리 너무나 최적인 자리인데, 자, 일산 동부 신도시 중산동에서 이쪽이 가장 핫한 지역이죠. 핫한 지역입니다. 여기 사거리 코너에 저 건물 지하 지층입니다. 전체입니다. 전체. 슬쩍 건너가 보겠습니다. 오늘 좀 비가 좀 와서 제가 지금 이걸 너무 급한 물건에서 2억 천이에요. 2억 천 총금액이. 원래 3억 8천에 나왔던 거예요. 원래 3억 8천에 나왔다가 2억 천까지는 긴급으로 나왔습니다. 경매가도 훨씬 아래죠. 저 건물 지층 전체입니다. 전체. 저 건물 지층 전체입니다. 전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그래서 뭐 대형 교회가 들어와도 되고, PC방, 뭐 스터디 카페 최적인데 지금 헬스클럽이 하고 있어요. 대형 헬스클럽 하고 있습니다. 2억 1천만 원이에요. 2억 1천만 원. 빌라값도 안 됩니다. 이거. 그러니까 97평형이에요. 97평형. 거의 100평에 가깝잖아요. 뭐 아무리 싸도 뭐 2억 1천은 말이 안되는, 믿기 어려운 가격입니다. 2억 1천. 그야말로 뭐 진짜 헐값입니다. 헐값에 나온 긴급매물입니다. 여기 사거리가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건너갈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대각선으로 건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 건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건물로. 이 건물입니다. 야, 이쪽 옆면보다 전면이 훨씬 넓어요. 전면이 훨씬 넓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그러니까 센터 건물에 이 동네 1번지 건물이죠. 이 동네 1번지 건물입니다. 이쪽으로가 전면이죠. 전면 좀 보여드릴까요? 이쪽 전면입니다. 최고 번화가 상권의 최고 1등 건물이죠. 1등 건물입니다. 사거리 코너. 사거리 코너. 일산 신도시, 일산 동구 중산동 사거리. 중산 사거리입니다. 사거리.
자, 건물로 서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헬스클럽이 유일한 거죠, 여기. 유일해서 지금 월세를 1,500에 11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그러니까 부가세 빼면 1,500에 100만원이죠. 그러니까 총금액 2억 1천에서, 총금액 2억 1천에서 월세 보증금이 1,500만원이에요. 주인한테는 1억 9,500만 주면 됩니다. 1억 9,500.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인데요. 원래 3억 8천 나왔던 거예요. 저희가 2년 전에 이 매물 접수 받았는데 할 수가 없었어요. 경매 직전에 좀 깎아준다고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파격적으로 깎아줄지 몰랐죠, 저희가. 그래서 지금 긴급매물로 제가 방송합니다. 그럼 2억 1천이면 1,500 보증금 빼게 되면은 주인한테 1억 9,500이 가는 거죠. 1억 9,500이 주인한테 건너가니까 수익률이 월세가 110만 원이니까 부가세 포함해서 부가세 빼면 100만 원이죠. 그래서 수익률이 6.2%가 됩니다. 6.2%. 6.2% 됩니다. 체육관 시설이 1억 이상 들었습니다. 그래서 장기로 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수익률이 더 높은 게 PC방 같은데, 지금 체육관이에요, 체육관. 제가 보기에는 수익률이 더 높은 게 체육관 같은데, 아니, 저 PC방 같은데, 현재 체육관이에요. 여기 쇼핑타운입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로 6차선변이죠. 6차선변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비가 좀 왔어요. 지금 비가 왔어도 지금 저희가 너무 급매물에서 지금 여기 일반 헬스클럽이 아니고요. 크로스 PC라고 하는데, 크로스 PC 뭡니까 이게? 헬스클럽 중에서 더 좋은 건가 이게? 네, 크로스 리노. 네, 크로스 리노. 자, 엘리베이터 타고 학생들이 지금 학원이 많아서 2층은 전부 학원이죠. 대로변이니까. 뭐, 헤어라인, 학원, 다 학원입니다. 이 건물이 거의 학원 중심 건물 같아요. 보니까 거의 학원이라, 이 건물이. 그러니까, 중심가 사거리 코너 건물이니까 학원이 들을 수밖에 없죠. 병원하고 학원은. 자, 지하로 가보겠습니다. 지하. 분양 97평형입니다. 거의 100평이죠. 그러니까 전용이 58.5평이가 됩니다. 크로스핏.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하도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올 수가 있죠. 자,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하로 한번, 여기 인테리어도 지하 전체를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요. 지하가 두 칸이에요. 두 칸 전체를 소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지하 1호, 2호가 있는데 1호, 2호를 전체를 소유하고 있고 대지 지분이 14평입니다. 땅값이 이쪽에 2,500 이하가 없어요. 3,000도 불러요. 그래서 땅값만 3억 5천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입구에 왔습니다. 입구에. 네, 입구에 와서 한번 살짝 내부를 찍어보겠습니다. 내부를 찍어보겠습니다. 저, 이거 이름 업종 아시나요? 네. 저도 지금 촬영 때문에 이거 처음 들어오는데, 네, 이게 크로스핏이라고 합니다. 크로스핏. 이게 촬영 때문에 처음 들어옵니다. 기구로 하는, 네, 요즘 이런 것만 한다고 합니다. 크로스핏. 그냥 일반 헬스클럽보다 이게 더 인기가 좋대요. 네, 여기 거의 97평형을 단독으로 쓰고 있습니다. 단독으로. 원래 두 칸인데 한 칸으로 통일해 쓰고 있습니다. 크로스핏. 야, 뭐 대형 교회나 그 다음에 뭐 스터디 카페, PC방, 예, 정말 최적의 자리죠. 이야. 근데 이 업종도 수익성이 좋은가 봐요. 아, 이 업종도. 저는 잘 모르는데. 아니말로 여기 저 평수가 넓어서, 예, 여기 보니까 뭡니까? 거기 골프존이 없더라고요. 예, 자, 골프존도 들을만한 자리네요. 와, 층고도 높습니다. 층고 높아요. 네, 층고 높아요. 와, 층고도 한 5m 됩니다. 이야, 층고도 높습니다. 예, 이런 게 요즘엔 또 유행인가 봐요. 이런 게, 예, 유행인가 봅니다. 역기 있네, 역기. 역기 어마어마하게 두꺼운 있습니다. 와, 이쪽으로 무슨 공간이 있습니다. 워낙 넓으니까 이쪽 공간 한번 볼까요? 이쪽에도 공간이, 아, 여기 통로네, 통로. 밖으로 나가는 통로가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 밖으로 나가는 통로 양쪽으로 있고, 여기 이제 또 사무실이 따로 있네요. 탈의실 같아요, 탈의실. 네, 탈의실이, 탈의실. 살짝 보겠습니다. 살짝. 네, 탈의실. 네, 탈의실, 회원들 탈의실입니다. 회원들 탈의실이에요. 아, 이거 양식으로 탈의실 두 군데 있네요. 탈의실 두 군데가 있습니다. 세워지가 넓어요. 분양이 97평형이니까 거의 100평이 가깝고, 전용이 58.5평입니다. 여기 뭡니까? 여기 사무실인가? 아, 여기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사무실.
그 지하가 1호, 2호가 있어요. 근데 1호, 2호를 한 사람 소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가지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지하 전체를 소유하는 거예요. 지하 전체를. 여기는 번화가 상권이니까 지하나 뭐 지층이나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스터디 카페나 뭐 음악 연습실이나 최적의 자리죠. 뭐 주택가가 아니고 최고 상권 지역입니다. 이걸 사실 3억 8천도 싼 거라고 제가 생각했는데, 그때는 제가 조금 방송하기 뭐 했는데 수익률이 안 맞아서 2억 1천이면 월세가 1,500에 110만 원 나오니까 제가 보기엔 거저입니다. 거저. 와, 그래, 그죠. 이거 뭐 별거 다 해놨습니다. 이거. 이게 턱걸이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게 아시는 분, 이거 좀 아시나요? 저 잘 모릅니다. 이거. 일반 헬스클럽하고 좀 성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반 헬스클럽하고. 이야, 넓습니다. 그냥 당구장이나 탁구장에도 충분한 넓이입니다. 2억 천을 사가지고요. 본인이 이거 임대 기간 끝나면 나가라 한 다음에 PC방 같은 거 하면 대박짜리, 스터디 카페 대박짜리. 본인이 운영하는 대박짜리예요. 여기 최고 사거리 코너예요. 여기가 이 동네 최고 자리입니다. 최고 자리. 이런 넓은 장소를 1억 2억 천에 갖고 온다는 건 뭐 진짜 믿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믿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이 1층 건너편 쪽으로 화장실이 남녀가 딱 구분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이. 여기 여자 화장실이고요. 여자 화장실이고. 자, 예, 여기 여자 화장실입니다. 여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고, 화장실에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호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좌측으로 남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따로, 별도로. 이거 다 한 사람 소유. 여기 샤워실이 따로 있네요, 여기는 또. 예, 샤워실 따로 있습니다. 체육관 회원들 샤워실 따로 있네요. 여기 다 한 사람 소유예요. 한 사람 소유. 샤워실 따로 있네요. 샤워실. 이거 들어가도 되나요? 예, 샤워실 따로 있어요. 예, 샤워실, 회원들 샤워라고 샤워실 따로 있습니다. 이거 다 포함해서 분양 97평형입니다. 이거, 이 면적이 다 분양평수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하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지하 전체를. 지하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지하 전체를. 지하 전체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다 한 1억 정도 들여서 이렇게 다 하겠다고 합니다. 장기 임차를 원하신다고 하는데, 저 매수하신 분이 꼭 사업을 하고 싶다면 그건 좀 절충을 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자리가 좋기 때문에요. 여기 중산 사거리 자체가 일산 동구에서는 가장 유명한 사거리입니다. 최고 자리죠. 이 동네에서는. 자리만 보고 사도 문제가 없는 것이죠. 자리만 보고 사는 것도. 여기 계단부터 다 본인 소유예요. 자, 여기 계단부터 지하로 들어가죠. 계단부터. 계단부터 저 아래부터 다 전부 지층 소유입니다. 지층 소유입니다. 다 분양 면적이 들어간 겁니다. 97평 분양 면적 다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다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넓은 면적을 사실 3억 8천도 생각할 만한데 2억 1천이면 그야말로 헐값인 것 같습니다. 중산 사거리, 일산 동구 중산동 중산 사거리입니다. 유명한 백화점, 쇼핑몰, 1층에 국민은행 있고, 자, 저기 또 코너 건물, 카페, 맛집, 은행 다 모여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 사거리 코너에 병원하고 학원이 제일 눈에 많이 띕니다. 여기 건너편도 한의원, 학원, 그 다음에 요양원 눈에 많이 띄고, 1층은 뭐 안경점, 약국, 이렇게 눈에 많이 띕니다. 그 다음에 카페, 저 컴포즈가 있네요. 카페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필라테스 헬스클럽 여기도 한두 개 더 있네요. 있습니다. 한두 개 더 있습니다. 근데 저희 그 헬스클럽이 뭐 아까 크로스핏이라는 걸 들어보셨나요? 네, 크로스핏 좀 어려운 건가 이거? 이런 걸 또 많이 하신대요. 네, 제가 물어봤어요. 요즘에 중점적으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걸 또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쪽으로 가볼까요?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동구가, 자, 여기만 상가가 있고요. 여기만 상권이 있고, 수만 세대 아파트가 둘러싸여 있죠. 그러니까 항아리 상권이죠. 항아리 상권이면 독점 상권입니다. 항아리 상권이 독점 상권입니다. 야. 자, 저희 체육관 후문이 여기네요. 저희 체육관 후문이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크로스핏.
자, 주변이 이렇습니다. 뭐 웬만한 권리금이 붙어있죠, 다. 여기도 권리금이 붙어있다고 합니다. 저희 분이 1억 정도 투자했기 때문에 제가 권리금은 그럼 받아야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수익적으로 장사 안 하시고 사업 안 하시고 하실 분한테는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수익 사업으로 수익형 건물이니까. 일단은 그런 분이 사셔야 됩니다. 뭐 본인이 내가 장사 바로 해야겠다 이건 아닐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사놓으셨다고 본인이 스터디 카페나 PC방, 뭐 그다음에 음악 관련 시설, 정말 좋은 자리죠. 자, 지금 비가 와가지고 지금 이 물건이 급해요, 급해. 저희 NPL 쪽에서 사실은 3억 8천에 나와야 되는데 급매물로 나왔어요. 그래서 땅값만도 지금 3억 5천이잖아요. 땅이 지금 14평이에요. 땅 지분이. 지금 볼까요? 여기 써온 거 있어요. 자, 제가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받아온 건데, 저희 지하가 1호, 2호예요. 대지 지분이 7평, 7.4평에서 땅이 14평이에요. 땅이 2,500원씩까지예요. 땅이 2,500원 이하도 없어요. 이상도 없어요. 이하는 전혀 없고 3천만 원도 불러요. 그래서 땅만 14평이니까 14평 곱하기 제가 3억 2,500 해봤어요. 3억 5천 나옵니다. 야, 땅이 14평입니다. 분양이 96.95, 97평이에요. 분양. 전용이 58.64평이에요. 총 금액이 2억 1천인데 보증금이 1,500에 110만원인데 부가세 빼고 100만원이죠. 1억 9,500. 주인한테 1억 9,500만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 6.5%입니다. 지하층 전체예요. 지하층 전체. 그렇습니다. 여기가 거의 상업지역이나 마찬가지죠. 준주거 상업지역이죠. 여기가. 준주거 상업지역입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산 동구 신도시 최고 번화가 사거리 상권이고요. 일산 동구 중산 사거리 코너입니다. 중산 사거리 코너. 바로 코너입니다. 제가 찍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야말로 뭐 경매를 받아도 뭐 2억 8천 정도 낙찰되지 않을까. 경매가 이하, 초급매, 꼬마 건물, 경매보다 싸죠. 헐값 처분입니다. 넓은 면적, 97평형, 거의 100평이죠. 전용이 58.64평. 야, 넓네요. 대지 지분이 14평. 땅값만 2,500 계산하니까 3억 5천이에요. 사거리 코너, 땅값만도 당 2,500만원 최저가로 말해서, 땅값만 3억 5천만 원. 2,500 곱하기 14평.
현재 헬스클럽, 크로스핏 운영하고 있고요. 1,500에 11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입니다. 땅값도 안 되게 헐값에 땡처리합니다. 헐값에 땡처리합니다. 1,500에 100만원. 부가세 포함하면 1,500에 110만원. 일단 110만원을 받는 거예요. 부가세 포함해서. 수익률이 6.15%입니다. 땅 지분이 3억 5천. 매매 금액이 경매가 이하로 땅값도 안 되게 나왔습니다. 총 2억 1천. 2억 1천입니다. 그냥 2억 1천이에요. 2억 1천에서 보증금 1,000원 빼야 되잖아요. 그러면 주인한테는 2억 9천 5백만 주면 됩니다. 긴급처분입니다. 1,500에 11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수익률 6.15%. 주소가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예요. 일산 동구 있고 서구 있습니다. 일산 동구. 중산동입니다. 중산동. 중산사거리. 여기서 일산역, 그 다음에 주변에 지하철역 일산역 있고 탄현역 있습니다. 최고 번화가 상권입니다. 다용도, 체육시설, 뭐 학원도 좋고, pc방, 카페 좋죠. 카페 너무 좋은 자리죠. pc방, 넓은 카페를 해야 되잖아요. 넓은 카페. 요즘 여기 보니까 주변에 넓은 카페 자체가 없어요. 넓은 카페. 뭐 교회도 좋죠. 나중에 교회, pc방, 스터디 카페, 정말 최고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지금 사실 긴급 매물이에요. 아마 저희가 이 방송으로 누군가 주인을 찾길 바랐지만 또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금방 이게 다른 루트를 통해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비가 좀 왔잖아요. 비 지금 왔어요. 아까 비 맞았어요, 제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방송합니다, 지금. 여기 이쪽으로 후문이 있네, 보니까. 우리 체육관 후문 이쪽이네, 보니까. 우리 체육관 후문 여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소는 뭐 여기 중산 사거리 쳐도 나오고, 주소 지금 바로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관심 있으신 분은 주소 제가 넣어드리고요. 2억 1천이면 97평짜리 간다면 불가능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지하건 지상이 여기는 상관이 없는 곳이에요. 이 동네, 여기 이 사거리는 지하건 지상이건 상권이 상관이 없어요. 거기에 맞는 업종이 또 이렇게 넓은 면적이 없어요. 1층에는 고장 면적 이 정도입니다. 이런 게 월세가 300만 원이에요. 300만 원. 1층에. 1층에는 저렇게 넓은 면적을 소유할 수가 없어요. 애초부터 저렇게 넓은 면적 1층은 나오질 않습니다. 아예 안 나옵니다. 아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동네에서 이렇게 넓은 면적을 소유한 것 자체가, 그것도 2억 1천으로 소유한 것 자체가 거의 뭐 기적 같은, <laughs> 기적 같은, 빌라값 던지잖아요. 땅이 14평이잖아요. 아무튼 이 정도로 하고요. 주소 바로 찍어드리고, 고시원도 좋네요, 고시원. 자, 주소 찍어드리고 제가 내일 아침에 오전에 뭐 10시, 10시 반 시간까지 여기서 만나겠습니다. 입구에서 만나가지고 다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고 계약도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주인 나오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급매물과 반값 매매입니다. 항상 제가 방송마다 강조하는 이유는 요즘에 저희가 이제 NPL 부실채권 하는 회사잖아요. 근데 유튜브에서 저희 이름을 본딴 방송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급매물과 반값 매매 하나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가 있어요. 급매물과 반값 매매 홈페이지. 거기 회원이 81만 명이죠. 저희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급매물과 반값이 쳐도 나오고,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전국 1위 급매물 사이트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 가입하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개인 직거래 매물이 올라와 있어요. 그런 매물들을 보시고 뭐 직거래 하셔도 됩니다. 저희도 매물 올립니다, 거기에. 그래서 좀 도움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이트 가입하시면 본인도 매물을 올릴 수가 있어요. 본인도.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입니다. 한번 이용해 보시고요. 도움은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가입하셔가지고 본인 매물도 많이 올려놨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제가 오전에 여기 오겠습니다. 웬만하면 제가 시간 찍어드리는데 그 시간 안에 오세요. 그 시간 뭐 30분, 1시간 지나치면 저희가 누군가 계약한다 하면 지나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그냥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 시간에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하고 더욱더 저희 스태프들이 노력해서 정말 그야말로 뭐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매물을 계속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문자로 주세요. 바로 주소 찍어드리겠습니다. 시간까지 찍어드리겠습니다. 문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